그러니까 이게 한 번도 안 났어. 그러면은 이 뭉뚱그려서 공부하면 돼요. 근데 또 난다니까. 이거 난지도 꽤 됐기 때문에 요번에 한번 날 확률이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이제 들어간다라는 거. 원래 조나센이 알트리 딱 앞에 있어서 제가 맨 처음에 교육학 강의할 때는. 근데 왜 뒤로 밀어서 출제됐기 때문에. 근데 얘는 한 번 더 나. 웬 자원 기반 학습과도 중요하고요. 학습자 중심으로 학습 환경을 제대로만 구축해 놓으면 학습자 주도적으로 SDL 자기 관리 역량을 증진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얘는 시험 문제 난다. 버전 2.0으로 주기, 이게 주기라는 것도 웃기긴 한데 이게 다시 한번 난다고 얘기하면 뭐예요? 똑같이는 안 나죠. 그럼 그 내부로 들어가서 난다. 그럼 이제 봅시다. 구성주의적 관점에서 교수자 중심의 수업 설계 비중이 약화되고 학습자 중심에 다시 말해서 판을 깔아주는 거죠. 학습 지원 환경 설계가 보다 강조되는 모형이고 자원 기반 학습을 프로그램에서 표현하는 대표적인 모형이 바로 이 모형입니다. 두 개 중에 하나가 나는 건데 하나가 WebQuest 아니면 이 조나센 모형이 난다라고 전문가들도 다 찍고 있었어요. 근데 얘가 초기에 나버린 거지. 가운데 문제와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자원을 붙여주는 거예요. 처음에 시험 문제 낼 때는 어떻게 이 중에서 두 개만 갖다 쓰면 돼. 이 중에서 두 개만 갖다 쓰면 다 답으로 인정을 했는데 그거는 과거에 오래전에 났었던 거고 2015년도인가에 출제가 됐었잖아요. 굉장히 오래된 모형이죠. 그때 각각의 역할을 정확히 써라. 여기서 문제 프로젝트는 이미 학습한 내용을 확인하는 성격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그 문제와 관련된 영역의 지식을 새롭게 학습하게 되는 실제적인 것이어야 되고, 다음에 교수자의 주요 활동은 이 중에서 두 개 쓰는 게 시험 문제에 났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코칭. 코칭은 무엇을 중심으로? 수행을 중심으로. 학습자 수행의 각 세부 단계별 코칭의 방법으로 향상을 시키고, scaffolding은 뭐예요? 공동으로 과제 수행으로 간다 그랬어요. 모델링 전문가의 수행을 보여주는 것에, 모델링이 전문가의 수행을 보여주는 것에 초점을 두고 코칭이 학습의 수행을 조절하는 데 초점을 둔다면 scaffolding이란 뭐냐? 학습자가 수행하는 무엇에? 과제에 초점을 두고 이루어지는 조력이라고 하죠. 근데 점차적으로 구체화해 가는 거죠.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학습자 수행의 조력을 주고 그 다음에 실제적인 과제를 수행하는데 도움을 주고. 그래서 학습이 이루어지는 거, 학습의 주체는 학습자이기 때문에 무엇을 중심으로? 문제 프로젝트. 교사가 학습자를 지원해 주기 위해서 제공하는 scaffolding, 여러 가지 이제 조력에 대해서 이제 물어봐요. 그런데 구성주의에서 교사의 조력을 만능 소스로 하면 세 가지가 된다. 뭐였죠? 여러분? 계속 반복적으로 교사의 지원, 구성주의에서 하면 우리가 코스를 제공해줘요. 코스. 어떻게? 모델링, 코칭, scaffolding. 뭐 코칭은 뭐예요? 학습자의 수행 과정을 관찰하면서 조력을 해주면 코칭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scaffolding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학습자와 함께 과제를 수행해 가면서 그 과정에서 조력해주면 우리가 scaffolding이라고 얘기해준다.